네, 일월 십구일 목요일 저녁 열 시 팔 분입니다. 어, 이번 영상도 이어서 시총 일조 이상 되는 대형주들을 볼 텐데, 음, 하이브가 이제 최근 한 달 통틀어서 내일이 제일 중요한 날이죠. 어, 그래서 오늘 밤 하이브를 꼭 봐야 되는 거고, 어, 그리고 이제 코리안리, GKL, 덴티움 이 종목들은 나름 채널에서 최근에 뭐 밀고 있는 대형주죠. 뭐 엘지엔솔, 삼성전기 포함해서 현대오토에버, 음, 엘에스 어, 등등등 그 종목들은 내일 할게요. 연휴 기간 동안. 어, 어제 이게 굉장히 자세하게 코리안리, GKL, 덴티움 이런 종목들을 올렸는데 안 보시더라고요. 네. 그 여러분, 그 솔직히 얘기하면 지금 우리가, 어, 작년에는 전체 공개 영상을 일주일에 한 번, 뭐 보름에 한 번, 길게는 삼 주에 한 번 올린 적도 있었어요. 네. 그런데, 어, 이제 올해 이천이십삼 년 들어서 이렇게 전체 공개 영상을, 어, 요즘 자주 올리는 이유가 뭐겠어요? 네. 네, 구독자가 십만이 깨져서 그래요. 네, 구독자가 십만이 깨져서, 그래서 지금 올리는 영상들은 구독자 십만을 다시 이제 채우기 위해서 올리는 영상이니까 어떻게 했어요? 억지로 올리는 영상이 아니에요. 지금 영상은 말 그대로 구독자를 늘리기 위한 영상이기 때문에 영상의 질이 굉장히 좋겠죠. 그렇죠? 재작년에 영상을 올릴 때는 뭐 제 개인적으로 꼴 같지 않은 생각에, 야, 이렇게 빤한 자리인데도 왜 이 종목을 안 사고 자꾸 다른 얘기를 하는 거지? 뭐 그런 생각이 더 강했다면, 아, 작년에는 그냥 올리기 싫어서 귀찮아서 네, 안 올린 거고, 지금은 이제 구독자 십만이 깨졌기 때문에 그걸 이제 다시, 어, 십만을 복구하고자 올리는 영상이니까 영상의 질이 좋겠죠. 그러니까 본인의 관심 종목이 아니더라도 보시면, 우리 채널에서 설명드리는 메커니즘은 특정 개별 종목에만 해당하는 메커니즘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관심 종목이나 보유 종목, 그리고 뭐 이런저런 모든 중대형주에 일률적으로, 어, 적용해 볼 수 있는 메커니즘이기 때문에 영상을 보시면 네, 도움이 되겠습니다. 이게 솔직한 얘기예요. 네, 지금 영상 올리는 전체 공개 영상들은 전체 공개 영상인데도 굉장히 질이 좋, 좋기 때문에 아, 보시면 도움이 될 거예요. 어제 코리안리 그 밤에 단독 영상으로 올려놨는데도 안 보시더라고요. 근데 넉둘이에요. 어, 이 채널은, 음, 엘리어트 파동을 기본으로 오늘 서 있는 이 캔들의 위치가 파동상 어느 부분과 대응하는지를 확인해서 앞으로 상승할 여력이 더 큰지 하락할 여력이 더 큰지를 여러분들과 카운팅돼 가면서 같이 보는 채널인데, 어, 이번 영상은 뭐 파동 이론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생략을 하겠고, 오른쪽 위에다가 우리 채널에서 만든 엘리어트 파동 이론 영상 링크를 올려드릴 테니까 이 분 삼십오 초. 네, 채널에 처음 들어오신 분들은 그 영상을 보시면 되겠고, 영상 말미에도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까 그 초등학생도 이해할 수 있게 만든 간단한 영상이니까 일단 그 영상을 보셔야지. 뭐 이번 영상은 괜찮아요. 네, 이번 영상은 뭐 파동 이론에 대한, 어, 배경 지식이 전혀 없어도 보시는데 지장이 없는데 기본적으로 그 영상은 보시면 좋겠다. 아셨죠? 네. 어, 코리안리는 자세한 설명을 원래 우리 채널에서, 어, 영상 하나에 단독 영상 지위를 부여하는 종목들이 많지 않아요. 여태까지 채널 생기고 단독 영상으로 올렸던 그 개별 종목은 열 개도 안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어제 올린 거거든, 코리안리를. 근데 안 보시더라고요. 자, 코리안리는 잠깐 볼까요? 그러니까 자세한 이 종목에 대한 자세한 어떤 그 설명을 듣고 싶으시면 어제 코리안리 영상을 보시고, 오늘은 일단 오늘 보시면 눈에 띄는 게 뭐예요? 그렇죠? 네, 이 검정 색깔 선은 이동평균선 이백사십일 선이에요. 이백사십일 선. 대형주가 이백사십일 선 밑에 있는 대형주가 이 위로 올라올 때는 항상 이동평균선 이백사십일 선을 장대 양봉으로 돌파하던지 아니면 최소한 빵, 빵, 빵 이렇게 돌파해야 돼요. 이게 최소 단위예요. 오케이? 중간에 음봉이 끼어 있으면 힘있게 우당탕탕 갈 수 없다는 거죠. 아니면 꼬라박던가. 그지? 그래서 우리가 최근에 삼성전기가 일월 육일 날 요렇게 음봉이 하나 뜨는 거 보고 아, 얘가 조금 조정을 받고 갈 수도 있겠다. 요거 음봉 세 개 스텝 보셨어요? 청담글로벌 스텝. 네, 주봉 한번 봐보세요. 비교해보세요. 청담글로벌이랑. 요렇게 세 개 하고 가긴 가서 이제 다행인 거지만 이렇게 중간에 음봉이 뜨면 얘는 이십일 선까지 이렇게 쭉 빠졌다가 내려가는 게 더 올바른 모양이지. 그러니까 이렇게 간다는 거는 삼성전기 같은 경우는 얘가 지금 어, 나름 힘이 있는 거죠. 그지? 기본적으로 이동평균선 이백사십일 선은 장대 양봉으로 돌파하던지 아니면 음봉 없이 양봉으로만 돌파해야 돼요. 그래서 코리안리는 오늘, 음, 코리안리는 오늘 음봉 없이 양봉으로 돌파했다. 이 자세한 설명은 어제 영상 보시고 요 모양 한번 보실래요? 음, 요 모양 지금 요거 뭐 나오는 모양이니까 요즘엔 이제 이런 모양이 거의 안 나왔어요. 작년 일 년 동안 이런 모양을 나온 종목들이 많지 않을 거예요. 우리가 했던 유티아이 하나 나오고, 어, 요 모양. 요게 어떤 모양이냐면, 자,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어, 엘리어트 파동형의 기본 모양은 일, 이, 삼, 사, 오, A, B, C 뭐 이런 모양이죠. 그래서 상승할 때도 조정이란 존재한다. 그래서 일 번. 자, 보통 올라간다는 거는 이렇게 올라간다는 걸 우리가 이제 머릿속에 그리고 있는 거죠. 좀 작게 그릴까요? 일 번. 음. 그런 다음에 이거보다 힘이 센 차트는 어떻게 올라가요? 일자 조정. 기억나세요? 네, 재작년에 그렇게 많이 나왔던 일자 조정. 일자 조정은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얘는 이제 힘이 세니까 이렇게 내려오지 않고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거보다 더 세면 어떻게 가겠어요? 이렇게 가겠지. 그래서 아예 만약에 우리가 학생이라고 치면 얘들아 가장 세게 가는 상승, 어, 차트를 한번 그려보라. 그러면 아예 점상으로 가는 거 말고, 네? 그럼 이제 이렇게 그리겠지 학생들이. 음, 그지? 일, 이, 삼 다음 중에 가장 힘세게 올라가는 차트는 삼 번, 그 다음에 이 번, 일 번은 이제 노멀한 차트죠. 그래서 우리가 항상 좋아하는 차트 모양이 태극 문양, 반대 문양으로 요렇게 올라가는 거죠. 네, 올라갈 때 각도가 급해야 돼요.
어? 어. 이렇게 올라가는 여기에 접선의 기울기보다 여기 접선의 기울기가 더 급한 거지. 그지? 그래서 항상 올라갈 때도 급해야 된다. 이런 모양. 이 모양 다음에 이제 뭐예요? 센 모양이 소위 말하는 일자 조정. 네, 일자로 조정받고 슈팅. 오케이. 그래서 지금 코리안리는 이제 일자 조정을 만들고 있는 만들고 있는 중이 아니라 만들고 쏜 거지. 그죠? 그러니까 얘가 힘이 센 거예요. 이런 모양이 어, 뭐가 있어요? 동그랗게 올라가는 태극 문양 반대 문양으로 올라가는 모양이 어, 작년에 우리 종목이었던 유티아이. 아니, 카카오를 예를 들고 싶은데 그 초창기 때 하도 많이 써먹어가지고 요즘에는 바꿨어요. 유티아이로. 네, 유티아이 이렇게 보자고요. 네, 얘의 매수 타점은 여기겠죠? 음, 여기 여기를 돌파할 때. 그래서 요렇게 만들어지는 순간, 아, 너는 대박 아니면 꼬라박는구나. 여기를 돌파하지 못하면 꼬라박을 거고 네가 올라가면 많이 올라갈 수 있겠다. 왜냐면 모양이 네, 태극 문양 반대 문양이니까 빵빵빵빵빵빵 이런 모양. 이런 모양은 잘 보세요. 네, 네. 최근에 이렇게 올라가는 건 뭐 있어요? 카카오 오랜만에 한번 볼까요? 카카오. 이게 벌써 재작년이에요. 재작년. 음. 여기죠. 자, 이렇게 되면, 자, 요렇게 됐을 때 매수 타점은 여기를 돌파할 때겠죠? 여기 언덕, 여기 언덕을 돌파해야 되는데 얘가 여기서 항상 전고점, 전 언덕을 어떻게 돌파해야 돼요? 대형주는 음봉 없이 빵, 빵, 빵 아니면 장대 양봉으로 빵 쏘던가. 얘가 여기서 그 다음날 음봉이 하나 뜨는 순간 얘는 이만큼 꼬라박는 거지. 그죠? 이만큼 모양을 만들었지만, 이만큼 모양을 만들었지만 그 다음날 음봉이 하나 뜨는 순간, 그러니까 이런 차트의 모양은 이 다음 날이 굉장히 중요하죠. 모양은 만들었는데 그 다음 캔들이 어떤 모양으로 쓰느냐에 따라서 얘가 쫙 쏘는 건지 아니면 꼬라박는 건지. 그런데 카카오는 그 다음 날 빵! 다다음 날. 또 지금 이런 모양이 삼천리 자전거가 있더라고요. 네, 삼천리 자전거. 어, 보이세요 모양? 네, 요런 모양. 요렇게 올라가는 모양. 오케이? 네. 소프트센, 어제 상한가를 갔던 소프트센, 네, 소프트센도, 아, 상한가가 아니라 소프트센, 어, 우선주가 상한가 간 거지. 소프트센 우선주인가? 우선주를 한번 볼까요? 어, 소프트센. 얘도, 얘도 어제 모양 여기까지 해서 오늘 만약에 세게 빵 쐈다면, 오늘 쐈다면, 이렇게 쐈다면 모양이 이렇게 되는 거겠죠. 그죠? 이런 식으로 지금 진행되고 있는 게 C큐브.
씨큐브도 네, 오늘 빵 쏜 거죠. 그러니까 이런 아이들은 어, 얘를 요렇게 보면 아, 모양이 갖춰졌다. 내일 이 앞에 있는 언덕을 돌파하면 매수할 수 있겠구나. 아, 잘 봐봐. 지금 전체 공개 영상은 네, 질이 좋은 영상들이에요. 아니, 구독자를 늘리기 위해서 만드는 영상인데 대충 만들지 않을 거 아니에요. 음? 음. 빵 쏘면 요런 모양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롯데지주도 음. 롯데지주도 자, 내일 쏘면 되겠죠? 그래서 롯데지주 같은 경우는 단타예요. 이런 건 다 요 언덕을 넘을 때가 매수 타점이 되겠죠. 이거 다 단타예요. 단타. 롯데지주도 내일 어, 쏘면 요런 모양이 만들어지는 거야. 그러니까 보고 있는 거지. 이런 애들은 만약에 아침에 쭉 쏘면 아, 일단 그 모양이구나. 그래서 미련 없이 단타로 들어가 볼 수 있는 거죠. 항상 종목 선적을, 선정을 그 전날 몇 개를 해놔야겠지. 당일날 아침에 거래량 터지는 거 보고 뭐 그건 별, 네, 우리 채널 스타일은 아니니까. 그리고 어제 어떤 분이 말씀하셨어요. 댓글에다가 따블맨 삼성물산 임마 새끼야, 삼성물산 봐야지 따블맨. 네, 네. 그죠? 그러니까 그분은 어제 삼성물산을 보자고 하신 분은 이제 요 모양까지 봐 놓으신 거죠. 그쵸? 네. 요 모양을 딱 봐놓으니까 아, 이게 오늘 장대 양봉 쏘면은 네, 요런 모양이니까 어제 댓글에다가 삼성물산 보자고 어떤 분이 하셨더라고요. 그지? 네. 오케이? 근데 오늘도 이렇게 만들었으니까 내일도 아직 유효하죠. 네. 그래서 이런 아이들은 여기가 조금 불안하면 여기 언덕 넘을 때 사도 괜찮아요. 이거 단타예요. 단타 다. 단타. 대형주로 단타하면 뭐 어때? 그지? 케이티. 어, 케이티. 어제 우리가 그 갭 먹고 나온 음, 케이티도 지금 요런 모양이다. 뭐? 아, 에스엔티 모티브. 음, 이건 조금 모양이, 네. 모티브는 주말에 할게요. 네, 모티브는 뭐 모티브도 네, 내일 쏘면 비슷한 모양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종목 뭐 단타라도 할 때 이제 만약에 장이 아직은 전혀 아니지만 네, 그러니까 미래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 항상 여기까지 만들어진 종목을 항상 그 전날 나오면 네, 보면 되겠어요. 오케이? 음. 그래서 코리안리는 그렇다. 코리안리는 요 정도로 설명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어, 자세한 설명은 어제 단독 영상 보시면 자세하게 설명해놨어요. 아니 그렇죠. 얜 오늘도 매수 타점이었죠. 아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여기가 돌파할 때가 매수 타점이었어. 어제 매수 못한 사람, 그저께 매수하고 어제 매수한 사람, 아 오늘도 매수 타점이었지. 여기 넘으면 매수 타점인데. 왜? 각각의 언덕을 넘을 때가 매수 타점이잖아요. 대형주는 대형주는 음, 또 얘기를 드리지만 이렇게 주봉상 언덕을 만들면서 내려오고 있는 대형주의 거의 불변의 매수 타점은 각각의 언덕을 돌파할 때가 매수 타점이에요. 그지? 여기에서 매수를 하게 되면 얘의 기대값은 다음 언덕까지고, 그지? 또 이 언덕을 돌파할 때 매수한 사람은 여기까지가 목표가 되는 거고. 그러니까 각각의 언덕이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도 되지만 그 밑에 언덕에서 산 사람들은 매도를 고민할 수 있는 매수 타점이 되는 거죠. 그래서 코리안 리는 음, 코리안 리의 주봉을 보면 여기도 매수 타점, 여기도 언덕이죠. 여기도 언덕, 여기도 언덕, 여기도 언덕, 여기도 언덕. 대형주들은 다 이런 식으로 진행이 돼요. 어떤 모양이냐면 이런 모양이겠지. 어, 이렇게 언덕을 만들면서 언덕을 만들면서 내려오고 있는 아이, 그리고 또 언덕을 만들면서 올라가는 아이. 그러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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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가 아, 매수 타점이 되겠지. 하지만 이거보다 우리가 더 선호하는 더 좋은 모양은 더 좋은 모양은 이거겠죠. 요렇게 만들고 요렇게 올라가는 쌍바닥을 만들어주고 올라가는 게 더 깔끔하게 많이 올라갈 수 있는 모양이 되겠지. 이렇게 되면 여기, 여기, 여기. 이건 그냥 차트로 매매하는 입장에서는 너무 이제 기본적인 매수 타점이니까 이거를 이제 여기에다가 이견을 다시면 안 돼요. 네, 이거는 뭐 바이블 같은 거니까. 음, 그래서 코리안리는 오늘도 매수 타점이었다. 다음 목표가는 여기겠죠. 그 다음은 여기, 이런 식으로. 네. 그 다음 하이브. 자, 하이브가 내일 이제 기로에 섰어요. 그지 보시면 아시겠죠? 자, 어때요? 어, 우리가 좋은 차트라고 말하는 거는 좋은 차트라고 말하는 거는 내려오는 각도보다 올라가는 각도가 높은 차트가 무조건 좋은 차트예요. 어느 누가 여러분들한테 여러분 이게 차트가 좋죠? 그랬는데 이런 식의 진행이 안 되면 이제 음, 자기 맘대로 얘기하는 거나 다름없는 거죠. 어, 그래서 올라갈 때의 거래량이 쭉 내려올 때의 거래량을 압도하게 되면 얘는 이제 뭐 전고점을 돌파한다고 보는데, 일단 각도가 이런 모양이 좋은 모양이다. 반대로 내려오는 각도는 급한데 올라가는 각도가 살살살살살살살살살살살 올라가는 이런 아이들은 이 중간 어딘가 매수를 했으면 기본적으로 머릿속에 어, 목표가를 여기로 잡는 거죠. 그랬다가 여기 앞에까지 다다랐을 때 양봉으로 빵, 빵, 빵 이렇게 넘으면 아까 이백사십일 선도 그랬죠? 이백사십일 선도 기본적으로 빵, 빵, 빵 이렇게 넘어야 돼요. 이게 최소 단위예요. 빵, 빵, 빵으로 넘으면 시세를 주는 거고, 이 앞에서 빵, 빵, 빵이 안 나오거나 중간에 음봉이 끼어 있으면 이렇게 꼬라 박는다고. 이거에 대해서는 뭐 이견이 없잖아요. 여태까지 뭐 수많은 차트들로, 차트들로 우리가 뭐 검증된 거니까. 그래서 하이브가 내려오는 각도보다 올라가는 각도가 슬슬슬슬슬슬슬슬 올라가면, 네, 여기가 일단 목표가예요. 중간에 우당탕탕 매수하신 분들은. 그런데 이제 얘가 아, 여기 십구만 육천 원, 작년 팔월 십구일의 고점인 십구만 육천 원 앞에서 빵빵까지 만들었어요. 그러면 어? 이백사십일 선도 바로 위에 있네. 그러면 얘가 여기서 빵, 빵, 빵 이렇게 넘어줘야 돼요. 내일 빵빵, 빵이 나오면 얘는 조정을 한번 받더라도 이제 다시 한번 다음 언덕, 이 앞에 있는 언덕을, 이 언덕을 보러 가는 거죠. 네, 이 언덕을 보러 가는 거고, 내일 음봉이 나오면 어, 일단 얘는 한번 다시 눌렸다가 가는. 이거는 하이브니까 이렇게 대응하는 게 아니라 다른 모든 종목을 다 똑같이 이런 식으로 대응하는 거예요. 그렇죠? 네. 그래서 내일 하이브는 기로에 서 있다. 그리고 여기를 넘어서게 되면 매수 타점이 될 수 있는 거죠. 얘도 역시나 대형주기 때문에 주봉상 언덕을 만들면서 내려오는 아이들의 매수 타점은 주봉을 돌파할 때다. 근데 아, 하이브를 내일 사는 거는 조금, 네. 갔다가 조정받고 다시 갈 때 사는 게 낫지 않겠어요? 그래? 뭐 그건 각자 알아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하이브는 이것 때문에 넣은 거예요. 이건 얘만 그런 게 아니에요. 다른 모든, 네, 슬슬슬슬슬슬 올라가는 아이들에게 어, 똑같이 적용할 수 있는 메커니즘입니다. 그 다음 지케이엘. 자, 지케이엘은 이거 지금 높다고 얘기하시는 분이 있는데, 아, 그러니까 스마트폰으로 주식하지 마시라니까요. 이렇게 보면 얘가 엄청나게 높아 보이는 거죠. 그렇죠? 뭐, 아, 각도, 그래. 지케이엘도 똑같아요. 우리가 지케이엘을 왜 여기서 샀어요? 왜 여기서? 그러니까 맨 처음에는 지케이엘을 어제 영상에 자세하게 있어요. 여기서 샀지만 마지막으로는 여기서도 산 거죠. 왜? 그래. 내려오는 각도랑 내려오는 각도는 급한데 올라가는 각도가 이렇게 완만한 아이는 완만한 아이는 전고점을 어떻게 뚫어야 된다고? 이거랑 하이브랑 똑같은 모양이에요. 결과적으로 메커니즘은 내려오는 각도는 급한데 올라가는 거는 슬슬슬슬슬 올라가. 그러면 여기 전고점을 어떻게 돌파해야 돼? 그래, 빵, 빵, 빵. 그래서 여기 얼마? 만 칠천칠백오십 원? 네, 요 라인, 요 라인을 얘가 어떻게 돌파했냐면은, 네, 빵, 빵, 빵. 십이월 오일, 십이월 이일 이렇게 빵, 빵, 빵으로 돌파했어요. 어, 그러면은 좀 물려도 어, 날아가는 거지. 그리고 지케이엘을 지금 지케이엘도 어제 영상에서 자세하게 메커니즘을 설명했으니까 그 영상을 한번 보세요. 네, 네. 그리고 지케이엘이 여기가 높다 그러시는데, 아니, 자, 다시 월봉을 볼게요. 아까도 말했듯이 이렇게 언덕을 만들면서 내려오고 있는 아이들은 어디? 네, 이 언덕을 돌파할 때가 매수 타점이에요. 오케이? 그리고 또 대형주의 바닥매매법 뭐 이런 어, 천박한 타이틀로 우리가 교육 영상에 올려놓은 걸 보면 이렇게 언덕을 만들면서 이렇게 쌍바닥을 만들고 다시 올라가는 아이들은 어디? 그래, 이 언덕을 돌파할 때가 매수 타점이에요. 네? 네. 왜가 높아요? 왜가 높아? 여기를 어떻게 높다고 볼 수 있어? 그지? 그래서 지케이엘은 따블맨 너무 높아서 물릴까봐 겁나. 아니, 월봉, 네, 여기잖아요. 그죠? 네, 이거는 미리 사신 분들도 많이 있어요. 또 오해 소지가 있으니까. 하지만 지금 현재 여기 음, 얼마였어요? 만 구천이백오십 원, 만 구천이백오십 원. 지금 라인도 높은 자리가 아니에요. 아이, 말 그대로 여기 바닥인데 월봉상, 어, 이천십칠 년도부터, 어, 삼 년 동안 하락했다가 월봉으로 쌍바닥을 만들고 올라가고 있는 와중인데 뭐, 아, 거래량이 부족하다고? 그럼 그렇게 얘기해야지. 높다고는 얘기하면 안 돼요. 네, 거래량이 이만큼 뭐 여기를 압도하는 거래량이 터지면 얘는 뭐 여기까지 언덕, 뭐 이 언덕, 이 언덕까지 뭐 갈 수 있겠다, 이렇게 뭐 미루어 예측해 볼 수도 있겠지만 지금 거래량이 조금 부족해서, 어, 많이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는 지금은 알 수 없는 그런 상황인데, 어, 그럼 그렇게 얘기해야 돼요. 네, 거래량이 많이 부족해서 많이는 올라가지 못하니까 조금 먹고 나와야지, 이렇게 생각을 해야지 너무 높아서 못 들어간다는 건 말이 안 된다. 예, 그죠? 예, 이건 높은 자리가 아니에요. 이렇게 스마트폰으로 보니까 너무 높은데? 이렇게 되는 거지. 그리고 네, 그 뭐 보조지표 같은 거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네, 엠에이씨디, 뭐 엠에이씨디 oscillator, 어, 그거 보시는 분은 알겠지만, 어, 엠에이씨디가 깜빡깜빡 깜빡깜빡하는 그 매수 타점은 그저께예요. 네, 전혀 높은 자리가 아니에요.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죠. 어떤 모양이에요? 음. 음봉으로 빵 떨어지고 살살살살살살살살 올라가는 아이들은 여기 전고점을 음봉 없이 양봉으로만 빵빵빵 돌파해야지 가는 거예요. 여기 내려오는 각도는 급한데 올라가는 게 완만하잖아. 그럼 얘는 여기 앞에를 어떻게 돌파해야 돼? 음봉 없이 양봉으로만 양양양양양양 이렇게 돌파를 해야지 이게 진짜 돌파가 되는 거지. 그죠? 이렇게 돌파하면 조금 눌렸다가 다시 가도 어, 갈 수 있는 모양이다. 일단 앞에 있는 언덕을 음봉 없이 양봉으로만 넘어야 돼요. 그러면 조정을 쭉 받더라도 어, 아 이건 조정이야 라는 확신이 생길 수 있는 거니까 음, 오케이? 네. 그 다음 덴티움도 덴티움도 높아서 아, 높아서 못 들어간다고요? 덴티움은 이 언덕을 넘게 되면 음, 덴티움은 이 언덕을 넘게 되면 말 그대로 이제 일 등이 되는 거죠. 시총도 일조가 넘는 거고 일 등 주가 된다. 여기 넘어가도 매수해도 되고 여기 넘어가도 매수해도 돼요. 덴티움도 높아서 못 들어가시겠다는 분이 있는데 에이, 그건 거짓말이잖아. 덴티움이 왜 높아요? 그러면 덴티움이랑 똑같은 모양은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네, 얘는 삼성바이오로직스랑도 똑같은 모양이에요. 네, 네. 어제 영상 한번 보세요. 그러면 삼바도 못 사는 거지. 삼바를 한번 볼까요? 음, 우리가 삼성바이오로직스를 어, 재작년 영상을 하나 링크로 걸어 드릴게요. 영상 말미에 삼성바이오로직스. 네. 그러면 삼바는, 아, 삼바는 삼성이 들어있으니까 살 수 있고 덴티움은 높다고?
삼성 바이오로직스. 어, 그 영상을 영상 말미에 링크로 걸어 드릴게요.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주봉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 주봉을 보면 지금 덴티움이 요 자리죠. 네. 말 그대로 쐈다가 네. 컵 빵 with handle. 그래서 여기를 돌파할 때, 여기를 돌파할 때도 살 수 있겠지만 재작년 우리 채널에서는 그냥 안전하게 여기를 넘을 때 매수. 빵, 빵, 빵으로 돌파를 하면 조정을 밑으로 받더라도 얘는 일단 간다. 그래서 여기를 돌파할 때 아니면 여기를 돌파할 때 여기 여기 네, 요 라인을 돌파할 때 매수를 한 거잖아요. 이천이십 년에. 그래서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아, 요 모양이잖아. 네. 삼성바이오로직스 주봉. 얘도 이 자리가 얘의 역사적 신고가였어요. 삼성바이오로직스도 이천이십 년 어, 사월 요렇게 어, 얘도 요렇게 올라갔네요. 지금 보니까. 어? 어. 그지? 오케이? 네. 아니 여기서 여기까지 모양이 지금 덴티움 모양이랑 똑같은 거 아니에요? 봐보세요. 비교. 덴티움 영상을 안 보는군요. 네. 빵! 앞에 있는 모든 언덕을 어떻게 돌파했어요? 음봉 없이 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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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 그래서 덴티움이 높아서 못 사겠다는 거는 그거는 네, 뭐 모양이 딱 잡혀 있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어, 차트로 매매하는 사람들의 기저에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과거에 이러이러한 모양이 만들어진 차트가 굉장히 많이 상승했기 때문에 지금도 이와 같은 모양이 만들어졌으니 얘도 과거에 있는 그 종목처럼 갈 것이다. 이게 이제 본질적으로 깔려 있는 거죠. 아니, 관상도 그런 거잖아요. 사주도 그런 거고. 너처럼 생긴 애가 어, 수천 년 동안 너와 같이 비슷하게 생긴 애가 전부 다 이러이러한 인생을 살았으니 너도 그들과 똑같이 생겼으니까 아마도 그런 인생을 살겠지. 이게 뭐 관상, 사주 뭐 그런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덴티움도 지금 모양이 네, 네. 바닥부터 잡은 얘기 해드려요. <laughs> 그지? 그러니까 그런 얘기는 하지 않은 채널이니까 안 하는데 지금 자리도 높은 자리가 아니에요. 어떻게? 아, 조정을 받은 다음에 사겠다고? 어, 뭐 그러시든가. 근데 삼바처럼 그냥 날아가 버리면 어떡하지? 사서 물리는 게 안 나요? 이제 물리면 안 돼요? 알겠습니다. 그래서 요 네 종목을 받고 음, 그 엘지에너지솔루션 또 삼성전기, 엘에스, 두산 이런 종목들은 아, 내일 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 네이버, 네, 이런 대형주. 지금 올라가는 전체 공개 영상들은 본인이 이렇게 관심이 없더라도 보시는 게 나을 거예요. 네, 질이 좋을 거예요. 아마 그 제 개인적인 어떤 그 욕망을 충족시키기 위해서 올리는 네, 그런 <laughs> 영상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